며칠 전까지만 해도 시장에서 이런 말이 돌았죠. 서울고속버스터미널 개발, 이거 진짜 대박 나는 거 아니냐. 그 기대감 하나로 천일고속과 동양고속 주가가 단기간에 열 배 넘게 뛰었죠. 무려 구 거래일 연속 상한가, 말 그대로 미친 상승이었고 커뮤니티에서는 이건 그냥 들고만 있으면 된다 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거래 정지가 풀리자마자 천일고속은 하루 만에 이십육 퍼센트 넘게 빠졌고 동양고속은 이십구 퍼센트 넘게 급락했죠. 이게 하루 이틀 조정이 아니었습니다. 상한가 다음은 거의 수직 낙하였죠. 이 장면, 주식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익숙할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기대감이 현실을 완전히 앞질렀다. 이겁니다. 출발점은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재개발이었죠. 서울시가 복합개발을 추진하겠다고 밝히면서 터미널 부지 가치가 폭등한다 는 이야기가 퍼졌고 그 지분을 가진 회사들이 주목받기 시작한 겁니다. 천일고속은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지분을 십육 점 육칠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 동양고속은 고작 영 점 일칠 퍼센트, 말 그대로 상징적인 수준이죠. 그런데도 두 회사 주가는 함께 날아올랐습니다. 왜냐, 재개발 테마였기 때문입니다. 실적이 아니라 숫자가 아니라 그냥 될 것 같다 는 기대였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짚어보죠. 동양고속은 삼 년 연속 영업적자, 이천이십이 년 백십이억 손실, 이천이십삼 년 삼억 손실, 작년에도 십오억 손실을 냈죠. 부채 비율은 이백 퍼센트 이상, 재무 구조가 탄탄하다고 말하긴 어렵습니다. 천일고속도 다르지 않죠. 최근 오 년 연속 영업적자, 올해 삼 분기 기준 총부채만 사백이십육억, 자본잠식 우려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열 배를 갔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시장 반응일까요? 아니면 그냥 테마 광풍이었을까요? 이 지점에서 하나 더 봐야 할 게 있습니다. 유통주식 수입니다. 동양고속은 시장에 풀린 주식이 많지 않고 천일고속은 최대주주 지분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 실제 거래되는 주식은 전체의 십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이 구조에서 수급이 몰리면 어떻게 될까요? 적은 물량의 매수세가 붙으면서 주가는 쉽게 폭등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누군가 빠져나가기 시작하면 떨어질 때도 같은 속도로 떨어지죠. 그래서 거래소가 나섰던 겁니다. 투자주의, 투자경고, 투자위험. 결국 매매거래 정지까지 갔죠. 이 흐름, 이 문제. 단순히 한 종목 이야기라고 보십니까? 이게 개인 투자자만 위험을 떠안는 구조라고 생각하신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겁니다. 이 주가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요? 냉정하게 말하면 재개발이 현실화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협상, 인허가, 사업구조, 수익 배분. 어느 하나 확정된 게 없습니다. 그 사이 기업 실적이 받쳐주느냐, 재무 구조가 개선되느냐. 이건 또 다른 문제죠. 지금 시장이 보여준 건 분명합니다. 기대감은 빨리 반영되지만 현실은 천천히 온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늦게 들어온 사람만 남는 구조. 이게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번 천일고속과 동양고속 사태는 재개발 테마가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상한가 뒤에 무엇이 남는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줬죠. 이게 단순한 급등락 사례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한국 증시가 반복해온 구조적 문제라고 보십니까? 여러분은 이 종목들 기회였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애초에 피했어야 할 위험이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 그냥 넘기기엔 아깝다고 느끼셨다면 구독으로 함께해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큰 힘이 됩니다.